어, 연설하는 순서를 어떻게 정할까 제가 계속 이렇게 서서 머릿속으로 구상을 하는데요. 어, 기자회견을 어, 했었다가, 어, 계획을 했었다가 못했으니까, 예, 저도 거기에 참여를 하기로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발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 순서는. 그런 다음에 다른 분들, 예, 앞으로 모셔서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는 원래 사실은 어, 국회 소통관에서 기자회견하는 내용이 우리 손, 손현보 목사님, 손현보 목사님이 어, 종교 탄압으로 인해서 지금 구속이 되어 있잖아요. 그것을 규탄하는 어, 그 제목으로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지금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그런 기자회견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경제 파탄에 대한 내용으로 해달라고 해서 그것을 준비를 했는데 진짜 언어를 많이 순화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들으시면 어, 좀 어, 시원하지 않을 수는 있겠는데, 예, 그래도 나름 잘 준비했다고 생각하시고, 예, 여러분들의 그, 어, 열린 귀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자회견이 취소가 됐어요. 참 안타까운 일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는 어, 원고를 만들어 왔기 때문에 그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어, 저를 한국교회 전국 권사회 회장으로 <laughs> 지, 지명을 했더라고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제 소개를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한국교회 전국 권사회 오경영 권사입니다. 우리는 정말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바로 어제지요. 이재명 대통령은 취임 백 일, 아, 네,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이재명은, 네, 제가 순화했다는 말이 그래서 그런 겁니다. 네, 여기서 생략을 하겠습니다. 네, 과감히 빼겠습니다. 이재명은 취임 백 일 기자회견에서 씨앗 자본, 터닝포인트라는 선동 언어를 구사하며 자그마치 백 조를 국채 발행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역대, 역대 대통령의 채무 상태를 보면 이승만 대통령 때부터 박근혜 대통령까지 우리나라 누적 채무가 약 육백 조였습니다. 이것을 문재인 정권 오 년 동안 천조를 넘기게 되자 어떻게 혼자서 이럴 수가 있나. 당시에 온 국민이 기함을 표했었습니다. 그러던 것을 윤석열 대통령 임기 이 년 반 동안 백 조가 늘어 국가 채무가 총 약 천백 조가 되었고, 이후 이재명이 취임 이후 지금까지 초단 기간에 나라 빚이 현재 천삼백 조가 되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최근까지 끊임없는 포퓰리즘으로 나라 곳간 기둥까지 갉아먹는 소리가 들리는가 싶더니 바로 어제 또다시 백조 국채 발행의 칼을 꺼내든 것입니다. 이제 겨우, 이제 겨우 백 일 된 정권입니다. 현재 최저임금 상승과 중대재해처벌법, 노란봉투법 등 기업들의 발목을 붙잡아 업체를 운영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고, 그에 따른 폐업과 사업 중단, 실업자들이 점점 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관세 협상도 우리나라 일 년 예산이 육백조인데 구백조를 미국에 갖다 바치면서도 성공적인 협상이 이루어졌다며 자화자찬하지 않았습니까? 정청래 민주당 대표는 이재명 정부의 외교 성과가 압도적인 만점이라는 평가와 함께 국익 위주의 실용 외교가 만들어낸 눈부신 외교 성과라는 낯뜨거운 발언을 했습니다. 순간 저는, 순간 저는 김정은을 찬양하는 북한의 노동신문을 보는 듯 했습니다. 전현희, 전현희 최고위원도 인수위 없이 숨가쁘게 달려온 이재명 정부의 지난 백 일은 내란으로 상처를 입은 국민의 마음을 치유한 시간이라며 얼토당토하는 발언으로 모렴치의 극치를 보여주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헌재의 탄핵 심판 때도 내란을 뺐었고 이름만 내란이라고 명명한 내란 재판이 현재 진행 중이라 내란이 확정되지도 않았는데 이게 무슨 번번이 내란 타령입니까? 어째서 아직까지 내란 타령을 하고 있습니까? 우리나라의 국채를, 우리나라의 국채를 가장 많이 소유한 나라가 어느 나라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중국입니다. 이러다가 국가가 남의 나라에 넘어가는 것이 아닐까 걱정이 될 정도입니다. 그런데도 또 국채를 발행하자고요? 정말 이 대한민국의 장래가 우려되고 걱정이 됩니다. 윤석열 정권 때 스물아홉 번의 탄핵과 터무니없는 예산, 예산 삭감으로 국가 운영의 마비를 초래하더니 자기들이 정권을 쥐게 되자 마구 국채를 쓸어다 쓰면서 이는 불가피한 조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능하고 무책임한 정권이며 이를 반복한다면 그야말로 의도적으로 나라를 무너뜨리는 내란 행위라고 간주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정권이 최근 교회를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까지 억압하는 것을 보면 더욱 확신하게 됩니다. 그러한 행위는 헌법에 보장하는 자유민주주의에 반하는 반국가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미국 트럼프 대통령도 숙청과 종교 탄압에 대해 경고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재명 정권의 행동은 누가 봐도 권력을 쥔 자가 반대 세력을 탄압하고 억압하는 정치 보복으로 보입니다.
죽여버려야 합니다.
이재명 정권은 속히 손현보 목사님의 구속 조치를 해제하고 그토록 혈안이 되어 있는 정치적 보복에서 벗어날 것을 촉구합니다. 국가를 위하여, 국민을 위하여 거시적 안목을 가지고 국가 경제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도모 열중하기를 바라는 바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경영! 오경영!
네, 이것을 국회에서 기자, 기자회견 때 발표를 했어야 되는데 아직 어, 기자회견을 하려고 하면 국회의원의 그 안내와 동의가 있어야지 들어가서 기자회견을 할 수가 있어요. 소통관에서는. 어, 제가 그 국회의원의 이름은 밝히지 않겠습니다. 그, 그런데 항상 어, 기자회견을 할 때 그 전에 검열을 하더라고요. 우리가 가져간 원고들을 다 들여다보면서 이 단어는 빼고 이 내용은 빼고 그러면서 검열을 해요. 그렇지 않으면 기자회견을 할 수 없도록 막아요. 이번에도 그랬습니다. 이번에 저, 그래도 그전에는 어느 정도 수정을 해주면서 할 수 있게끔 했는데 이번에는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막았다는 것, 것에 대해서 상당히 유감입니다. 네. 국회, 어, 국민의힘이 오늘 어, 규탄대회 했었죠. 그, 어, 국회의사당 앞에서 많이 좀 이렇게 어, 좀 파이팅 하더라고요. 그런데 아직 정신 못 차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좀 더 목소리를 내서 우리 국회의원들이 우리 국민의 목소리를 귀를 기울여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계속 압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예. 구호 한번 하겠습니다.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가짜 가짜 이재명 가짜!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은 가짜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이재명을 구속하라!
네.